상무님,
어.
그 저기 이사 가신 아파트는 좀 어떠세요?
나야 뭐 월세인데 잠깐 있는 거지. 그 자기는 초반에 사가지고 돈 좀 벌었지.
아이 뭐 그렇지도 않아요. 샀을 때보다 조금 올랐습니다.
여기 오른팔이?
예, 여기 오른팔.
자가구나.
그 팔이 들어가겠다.
이게 보다 보니까 우리 부모님 세대 얘기랑 좀 비슷한 느낌이더라고요.
음,
그러니까 우리 세대일 수도 있지. 근데 보다 보니까 부동산 관련된 내용도 나오고 진짜 그 대기업에서 어떻게 보면 꼰대.
음,
김 부장님이 이제 꼰대시잖아.
네.
그리고 또 젊은 부장, 도 부장님이 조금 이제 영포티 같은 좀 세대를 좀 아우러서 이렇게 유도리 있게 하는 그런 이미지로 나오는데 나는 어떤 이미지야?
음, 음, 음. 영포티?
나는 40대 아닌데? 너무 현실적인 이야기가 좀 많이 담겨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재밌게 보고 있는데
음, 음, 음,
이게 서울 자가에 대기업 다니는 김 부장 이야기잖아요.
네, 네,
그러니까 자가, 서울 자가, 서울 자가가 있는데 이게 그 아까 얘기했던 도부장 그리고 김 부장이 가지고 있는 집의 그 가격 차이가 엄청 심해.
음, 음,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산의 격차가 엄청 벌어져 있는 거죠.
음,
이게 위치 선정이거든.
음,
우리 아버지도 똑같았어요. 위치 선정을 어떻게 할 거냐에 따라서 이게 편차가 엄청 심해지는데
음, 음,
우리 아버지도 위치 선정을 좀 잘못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같은 동네여도 진짜 어느 아파트는 대단지고 어느 아파트는 소규모 단지고 그리고 역에서 가깝고 그리고 어떤 도로의 접근성이나 이런 부분에 따라서 가격이 많이 달라진단 말이에요.
음, 음,
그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위치 선정이 그만큼 되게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도 이 드라마에서 나오는 게 이게 <clears throat> 막 직장 동료들끼리도 부동산 스터디를 막 하고 한단 말이야.
음, 음, 음,
최근에 그런 분들이 되게 많긴 해요.
음,
실제로 회사에서 연차를 내고 진짜 부동산 임장을 막 다니는 그런 스터디를 하시거나 그런 분들이 현실적으로 되게 많은데 여기서도 그런 내용이 막 나온단 말이에요.
음, 음,
연차 냈고 부동산 막 임원이랑 같이 해가지고 부동산 막 가이드 잡아주고 그런 게 제 생각에도 사실 너무 필요한 것 같아요.
음, 음,
왜냐면 우리가 월급은 현실적으로 생활을 하기 위한 돈이지 이거를 <clears throat> 자산을 불려나가기엔 사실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잖아요.
음,
그렇다 보니까.